직장 생활에서 살아남기 위한 인생 조언 15가지. 어려운 순간일수록 침착함을 유지하라. 실패는 성장의 발판이다. 두려워 말고 도전하라. 변화는 기회의 시작이다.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자. 자신의 가치를 믿으면 직장에서도 빛난다. 문제에 집중하기보다 해결책을 찾는 데 힘쓰자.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가 직장의 성공 열쇠다. 동료와의 협력이 큰 시너지를 만든다. 긍정적인 태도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되 겸손함을 잃지 말자. 매일의 작은 성취가 큰 성공을 이끈다. 스트레스는 관리할 때 강점이 된다. 문제를 두려워하지 말고 개선의 기회로 삼아라. 자신을 잘 돌보는 것이 직장 생활의 성공 비결이다. 긍정적인 마인드셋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면 결국 원하는 결과를 얻을 것이다. 이 명언들을 마음에 새기며 직장 생활의 도전들을 기회로 바꾸면 어떨까요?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